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올뉴 G80 차량이고요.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던 파퓰러 패키지나 이 차량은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고스트 도어도 장착되어 있고요. 안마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편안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도 19인치 방패 휠이 아닌 더욱더 스포티하면서 제네시스 G80에 어울리는 휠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꼼꼼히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전국 최저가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올뉴 G80 3.5 터보 차량으로 엔진과 미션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본넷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고요. 상품화 과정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차량을 매입 잡으면 성능 점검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 정비, 그리고 세차와 실내 클리닉, 거기에 광택과 유리막 코팅, 그 다음 휠 복원 서비스까지 모두 다 마친 차량이고요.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앞 범퍼며 다이아몬드 그릴, 그리고 반대쪽 라이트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는 227 나비다의 2011번, 차량 번호 2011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국 최저가이면서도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직접 매입 잡아 직접 관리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G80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포티한 Y자 휠입니다. 방패 휠보다 더욱더 경쾌한 느낌이고요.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자 서스펜션 장착으로 승차감까지 굉장히 좋고요. 옆쪽에서 보셔도 문콕조차 찾아보기 힘든 차량입니다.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있어서 2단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뒤쪽에서 보시건 옆쪽에서 보시건 굉장히 이쁜 제네시스 올뉴 G80입니다. 전자식 사륜 추가되어 있어서 눈과 귀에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고요. 안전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면모 보실 수 있습니다. 관리를 정말 잘 해놓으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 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믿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창문 쪽에 수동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안쪽 시트 상태 무지무지 좋습니다. 정말 거의 사용을 안 한 신차의 시트 상태와 비슷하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요. 밑에 쪽 가니쉬 깨끗합니다. 뒤에 쪽 보시면 DIS가 있어서 양쪽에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시면 풀 오토 에어컨이나 풀 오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2열 송풍구까지 있습니다. 하고 천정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앞에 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넘어왔는데요. 앞쪽도 팔걸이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벽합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Ambient light 핑크 색깔로 이쁘게 선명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무엇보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 있고요. 가니쉬 깨끗하고 이쪽에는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자동 주차와 자동 출차 보조를 하는 시스템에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와 출차도 좁은 구역에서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운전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으로 왔는데요. 운전석도 팔걸이 진짜 퍼펙트하네요. <laughs> 네, 정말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와 함께 ambient light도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상태 무지무지 훌륭합니다. 네, 그리고 ambient light는 이 안쪽에도 있고요. 이쪽에 엔진 스탑 기능, 네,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차선 이탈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키가 크신 분, 작으신 분 모두 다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paddle shift가 있어서 경쾌하면서도 편안하고 힘있는 안전운전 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으로 인해 더욱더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요. 시트 상태도 또 보시면 운전석도 깨끗하고요. 거기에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컨비니언스 패키지에 이렇게 스트레칭 모드, 안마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가니쉬 깨끗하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네, 시동 잘 걸리는 차량이고요. 이 앞에 쪽에는 보시면 HUD head-up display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후레쉬 때문에 조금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후레쉬를 끄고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97,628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타시다가 신차 보증도 받으실 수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사이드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사이드 미러를 안 펴서 이렇게 좀 아까 사이드 미러 이렇게 피라고 표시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는 14.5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이렇게 터치를 해서 양분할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를 넣어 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으면서 핸들을 돌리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옆쪽에 버튼들을 통해서 네, 360도나 이렇게 내 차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돼 있다까지 모두 다 나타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홈화면에서 설정을 들어가시면 네, 차량의 운전자 보조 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편안한 주행 편의사항이나 안전 차량 뭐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요. 주행 편의를 한번 눌러보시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네, 이렇게 나오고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설명까지 다 되어 있으니까 내비를 보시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책자 대신 이 안쪽에서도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면을 보시고 편안하게 한 번씩 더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이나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다 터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선 핸들도 있고요. 이쪽에는 보시면 에어컨이나 히터에 이제 풍향 조절까지 가능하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거기에 이 옆에 쪽에 보시면 DIS와 함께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 근데 전자식 기어봉에도 핑크 색깔로 ambient light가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와 함께 뒤쪽 한번 보시면 네, 뒤쪽에 커튼, 네, 전동 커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잘 올라가기도 하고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하이패스 카드 꽂는 곳이 있고요. 블루링크와 SOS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원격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만나본 차량은 정말 깨끗하면서 기분 좋은 느낌의 향까지 나는 제네시스 올뉴 G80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데요. 보조석 펜더 하나 단순 교환 있고요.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데 시간이 안 되시거나 거리가 머신 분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꼼꼼하게 정비 마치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직접 매입자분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차량은 실차주와 거래 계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왜 그러냐 하면 차량 상태를 더욱더 잘 알고 있기도 하고요. 거기에 실제로 매입자분 분들은 알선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적게는 30만원에서 차량 금액의 2.2%를 받지 않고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조금 더 좋은 차량, 차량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올뉴 G80 차량입니다. 2021 3.5 터보 차량으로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9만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이 조금은 남아있고요. 정말 깨끗하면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을 비롯한 파퓰러 패키지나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안전 편의사항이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블랙 외관에 블랙 시트를 자랑하고 있고요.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깔끔하고 관리하시기까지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3,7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소중한 시간만큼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